안녕하세요. 부룩이티비의 부룩입니다. 오늘은 전업주부 대출과 신용관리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신용등급을 관리하는 이유는 일상적인 신용거래, 핸드폰, 가전할부, 렌탈 등등을 무리 없이 하려는 목적과 급할 때 대출을 받으려는 목적으로 관리합니다. 제 신용등급입니다. 일 등급입니다. 특별히 관리하거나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참고로 저희 와이프 신용등급도 일 등급입니다. 와이프도 특별히 신용관리를 하지 않습니다. 저희 부부가 유난히 등급이 좋은 걸까요? 신용평가사 신용등급 분포 자료입니다. 우리나라 성인 인구 약 사천칠백오십만 명 중 오십이 퍼센트가 삼 등급 안에 들어옵니다. 신용등급은 일 등급에서 십 등급으로 나눠지고 일 등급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. 일, 이 등급은 최우수, 삼 등급은 우수 등급에 속합니다. 그림에서 보듯 최우수, 우수 등급에 속하는 사람의 비율이 오십이 퍼센트가 넘습니다. 이렇듯 신용등급은 특별히 관리하지 않아도 연체하지 않고 이금융권 대출이 없으면 높은 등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만 지켜도 높은 신용등급을 유지함은 물론 일상적인 신용거래는 다 할 수 있습니다. 단, 대출까지 원활히 이용하려면 한 가지가 더 있어야 합니다. 바로 신용카드입니다. 신용대출은 신용등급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신용등급과 소득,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증명돼야 합니다. 전업주부의 경우 증명 가능한 소득 자료가 없습니다. 그럴 때 참고하는 것이 신용카드 사용 금액입니다. 소득을 증명하지 못하지만 신용카드 사용 기록으로 지출은 증명할 수 있습니다. 금융사는 그 사람이 사용하는 카드 사용 금액을 보고 그 사람의 능력을 판단합니다. 그래서 결혼을 하더라도 본인 명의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제 카드론 한도입니다. 십 년 정도 거래했고 매달 이백 정도씩 사용했습니다. 전화 한 통화로 사천만 원까지 빌릴 수 있고 금리는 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. 금리가 낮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아무 서류 없이 전화 한 통으로 돈을 융통할 수 있습니다. 객관적인 소득 자료가 없어도 본인 명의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거래 실적을 쌓으면 소득 자료 없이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비상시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남편은 직장과 신용등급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굳이 남편 명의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마시고요. 본인 명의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본인 계좌를 통해 카드값 및 각종 공과금, 적금 등을 가입해 둬야 합니다. 그래야 비상시 대응할 여지가 생깁니다. 오늘은 전업주부 신용관리와 대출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전업주부가 이용 가능한 신용대출 상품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